오늘은 이은날 다섯 번째 시리즈 고양이의 날 괴기담이라고 합니다. 산책? 내가 고양이인가봐. 바로 한번 해볼게요. 내가 고양이인 것 같은데? 주의! 호러 표현이 포함되고 있으니 꺼리 분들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대요. 꺼림칙한 부분이 있대. 이은날 그렇게 무섭진 않던데. <laughs> 산책시키기. 어, 피씨인 경우 좌측 화살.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되게 귀엽게 해주셨네요. <laughs> 이은날 개 귀여운 것 같아. 고양이인가봐 내가. 아, 고양이. <laughs> 아, 귀여워. 왜 이렇게 주변이 조그맣냐? 고양이여서 그런가? 개 귀여운데? 야옹. 지나간다. 페트병이 있네요. 페트병. 누가 페트병을 저렇게 묶어놓냐? 까마귀 소리. 자동차. 잠깐만, 그러면 고양이 유령이 나타나는 건가? 대형 폐기물 접수 센터에서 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형 폐기물. 후라이팬도 대형 폐기물이었어? 그래? 몰랐네. 어? 아, 아니구나. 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가자. <laughs> 고양이. 저는 근데 고양이보다는 난 강아지가 더 좋은 것 같더라. 강아지는 실제로 키워봤으니까 그래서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요, 저 고양이도 한번 키워보고 싶기는 해. 렉돌인가? 그 개냥이라고 엄청 귀여운 고양이 있거든. 키워보고 싶긴 하더라. 저기 뭐죠? 아, 꼬칼콘. 어. 어? 부음이 달라진다. 하면 안 됩니다. 금지. 생각보다 길다. 이거는 그 다음날 하면서 그거 그게 없나 보네. 계속 앞으로 가면 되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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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귀신 아니야? 맞네. 얘는 고양이여서 고양이 귀신이 나오네. 하품하는 것 봐. <laughs> 귀엽다. 개 귀엽네. 고양이여서 말도 안 해. <laughs> 아이씨, 미치겠네. 말도 안 해가지고 이거 씨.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하루가 끝나는 거구나. 요번에 좀 길다. 야, 야, 무슨 고양이 시리즈인데 브금은 제일 무서워. 브금이 제일 무서워. 좋아요. 좋습니다. 갑니다. 까마귀 소리 좋아요. 하... 재밌구만. 재밌어. 저게 뭐지? 아, 페트병. 그 우유곽 그런 느낌인가 보다. 그 우리 초등학교 때 우유급식 있잖아요. 그건가 봐. 그 우유 집어넣는 통. 아, 나 이런 깜짝이야, 씨. <laughs> 고양이 얼굴 봐봐. 놀란 거 보소. 개 귀엽다. 완마. 고양이 시체가 유령이 됐나봐. 소리는 제일 커 아주 그냥. 오, 페트병 봐봐. 페트병에 그 고양이 귀신이 있어. 오, 페트병 보소. 어우 씨. 아, 이거 느낌 안 좋다. 어, 다른 길인데? 오, 고양이 봐봐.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무섭지가 않은데요. 아이고. 좋습니다. 오케이. 어? 까마귀 소린가? 벌레 또 이거 확 튀어오겠다. 확 나오겠다, 벌레. 어? 고양이 발이 나올 줄 몰랐어. <laughs> 고양이 발이 나오노. 깜짝 놀랬노. 오토바이 고장난 건가? 아, 자동차네. 근데 왜 고양이들은 차 안을 좋아할까? 그쵸? 왜 고양이들은 차 안을 좋아하는 거야?
비행기 소리? 아, 제가 귀신인가 보다. <laughs> 아, 차 안이 그 비를 막을 수 있고 따뜻해? 어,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그렇구나. <clears throat> 몰랐네. 고양이 우는 소리가 또 들린다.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 같은데? 오케이. <laughs> 어, 하품 나온다. <laughs> <clears throat> 끝났나 보다. 이제 그 다음 장소로 가나 봐. 좋아, 좋아, 좋아. 나도 나중에 한번 고양이로 살아보고 싶기는 하다. 발바닥을 핥고 있습니다. 다음 생에 고, 아, 고양이보단 강아지가 좀. 전 그냥 다음 생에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네요. 어, <laughs> 이거 보니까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다. 오케이. 좋아, 좋아. 바로 갑시다. 길이 꼬였어. 어? 이제 제대로 고양이가 기운이 없어. 근데 저 고양이 옆으로 누워 있었잖아. 그 챕터 원 있죠? 그쪽에서 그 어린이 귀신이 그 학생한테 등에 달라붙거든? 그러니까 걔도 기운이 안 좋아지더라고. 살짝 그거와 비슷하다잉. 냐옹 냐옹. 추루 맛있을까? <laughs> 갑자기 고양이 나와가지고 그 생각이 드네요. 추루 무슨 맛일까? 일단 사람이 먹으면 맛없겠지. 고양이들은 좋아할 것 같긴 한데. 헉, 뭔 소리야? 한숨 쉬는 것 봐봐, 고양이. 숨 쉬는 건가? 어, 기운이 없나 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우는 소리 보소. 야옹. 와우. 고양이가 병 들어가는 것 같아. 오우, 야, 무섭다. 고양이 소리가 <laughs> 개 무섭네. 아, 그림은 그렇게 무섭진 않은데 소리가 무섭다, 소리가. 어우. 고양이. 근데 동물들은 귀신 볼 수 있지 않아? 아, 동물들은 귀신 볼 수 있다고 하던데? 고양이는 못 보나봐. 강아지들은 볼 수 있다고 전 들은 적이 있어서. 어, 고양이는 고양이인가 보네. 기하게 자랐나 보다. 몸에 달라붙었는데? 아, 나 근데 이 시리즈는 모르겠다. 이 시리즈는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어, 다음 날이 이은날로 변했어. 오케이, 바로 갑시다. 어허, 이게 마지막인가? 딱 봐도 느낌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어, 고양이 완전 처졌다, 야. 오, 고양이 눈 생겼음. 진짜 고양이 형태로 닮아가고 있는데? 어떡해. 이 고양이는 진짜 고양이일까? 아, 얘도 유령이네. 어, 어떡해. 와, 틈과 틈 사이에는 고양이들이 지켜보고 있네. 고양아, 조금만 힘내. 어? 저기 틈에. 어우, 깜짝이야, 이쌍. 아유, 깜짝 놀랐네. 야, 고양이들도 이렇게 보니까 무섭다. 고양이 눈 마주칠 것 같아. 여기서 봐봐. 여기서 갑자기 오른쪽으로 보라는 그 단축키가 없어연. 없어연. 어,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없어연. 너무 슬퍼서연. 안타깝네연. 아하. 고양이 발자국. <laughs> 고양이 발자국 존나 귀엽고. 소리 봐봐. 뽀족뽀족 하는 소리나. 와우.
어떡해. 고양이 이제 눈 감고 다니는데? 꼬깔콘? 아까 전에 거긴데? 아, 이은날 강아지 시리즈도 있어? 그래? 그렇구나. 금지. 어우 야, Oh my God. Oh shit. 어우, 깜짝 놀랐어. 깜짝 놀라는 요소가 있어버렸어. 와, 근데 진짜 귀신 있는 것 같기는 해. 왜냐면 나도 어렸을 때 본 것 같아. <laughs> 어렸을 때 봤던 것 같기도 해서 난 있는 것 같다. 왠지 고양이 귀신이 뭐야? 화난, 화난 것 같은데? 뭐지? 물렸어! 어떻게 된 거지? 죽었나? 물리는 소리 난 것 같은데? 어, 끝났나봐. 어, 고양이 죽었어 설마? 안돼! 고양이를 찾습니다. 연락주세요. 아. <gasps> 와, 여기가 그 고양이들 많이 죽었나 보다. 그래가지고 여기 안, 유령들이 계속 한 명 한 명씩 늘어난 거 아닐까? 어. 어떡해. 고양이를 찾습니다. 근데 고양이가 한두 마리가 아닌가 봐. 여기에서 없어진 애들이 엄청 많은가 봐. 이은날도 은근히 그 공포심 있는 게임을 잘 만드네. 고양이 발자국 진짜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은날 다섯 번째 시리즈 고양이 날 괴기담을 해보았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끝나나봐요. 근데 좀 아쉽다 요번 거는. 어, 얘 유령됐어! 내가 플레이했던 애 유령됐어! <laughs> 아, 어떡해! 돌아가셨나봐. <laughs> 아유, 갔네. 어? 갔어. 가버렸네. 아유, 불쌍한 것.
이렇게 해서 끝나나봐. 갑자기 이게 고양이 유령 나오겠지? 역시나. <laughs> 역시나 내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군. 오, 배경이 또 변했다. 좋았다.